오늘 가장 뜨거운 경제 뉴스를 제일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국제유가 상승으로 직전 삼 개월 동안의 연료비가 상승하면서 이 분기 전기요금은 이천십삼 년 이후 칠 년 만에 인상될 것으로 예측됐었는데요. 물가 안정을 위해 정부는 전기요금을 동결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연료비 연동제 도입 또 탈원전 정책 등으로 인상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에너지경제연구원 정연제 연구위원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한국전력이 올해 이 분기 전기요금을 동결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사실은 지난 일 분기에 국제유가가 굉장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면서 크게 오르기도 해서 아, 이번에 뭐 전기요금 오르겠다 각오는 하고 있었는데 동결됐단 말이에요. 좀 의외였는데 위원님 어떠셨어요?
네, 뭐 최근 유가랑 엘엔지 추이를 본다면 연료비가 이제 다소 오른 게 사실이기 때문에 전기요금을 올려주는 게 자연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 않았죠.
음.
그런데 지난 주말부터 이제 나오는 기사들을 쭉 보니까 정부에서 이제 물가를 관리하겠다라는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또 이번에는 전기요금을 또 조정을 안 해주겠다라는 예상을 살짝 하긴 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사실 뭐 코로나십구로 서민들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또 선거도 <laughs> 앞두고 있어서 정부 입장에서는 전기요금을 뭐 올리는 게 부담스러웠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런데 위원님께서는 이럴 거면 도대체 연동제 왜 도입했냐 이렇게 강하게 문제 제기를 하셨거든요. 먼저 저번에 한번 생생경제 나와서 설명은 해주셨지만 연동제가 무엇인지 좀 짧게 설명을 해주시고 이럴 거면 왜 연동제 도입했냐라고 말씀하신 이유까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연료비 연동제라는 것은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도매시장 가격이 변동한 거를 이제 소매시장에도 반영되도록 하자라고 해서 이제 도입이 된 거고요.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면은 이제 그 기준 연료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까지 연료비를 이제 기준 연료비로 두고, 그다음에 이제 어, 매분기 직전 삼 개월, 즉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이월까지의 이제 연료비를 이제 실적 연료비를 계산을 해가지고 요 차이를 연료비 조정 요금 단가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조정해 주겠다는 것이었거든요.
음. 네. 음, 음.
사실 이제 과거의 전기요금 조정은 정부가 좀 자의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원가에 이제 크게 못 미치는 수준으로 정해지는 경우가 많았었고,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제 도매시장 가격, 즉 연료비랑 다르게 움직이는 것이 이제 문제로 많이 지적이 됐었죠.
네.
그래서 연동제를 도입을 하면 이것이 일종의 이제 준칙 혹은 이제 규칙이라고 말하는 건데, 어떤 규칙에 의해서 전기 요금이 이제 결정되도록 하자라는 것이었는데, 이번에 이걸 이제 무력화시키는 것은 연동제 도입 취지를 상당히 좀 이제 퇴색시키는 조치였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연동제를 도입하기로 해놓고는 이번에 전기요금을 동결시켜 버린다는 거는 아예 이런 그 제도 자체를 어, 부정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물,
근데 전기요금이 너무 비싸지면 사실은 우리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연동제를 도입을 할 때 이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좀 몇 가지 보호 장치를 설정을 했었거든요.
네.
이제 첫 번째가 연료비 조정요금에 이제 상한이랑 하한을 설정해서 아무리 연료비가 많이 변하더라도 일정 폭 이상은 변하지 않도록 하겠다.
음.
지금 이게 이제 킬로와트 시당 플러스 마이너스 삼 원으로 이제 설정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어, 유가가 만약에 급등해서 좀 전기요금이 크게 오를 것 같다.
음.
그러면은 아예 이제 연동제를 적용하는 것을 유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나왔었거든요.
아.
근데 네, 네.
유연하게 만들었군요. 아예 도입 자체를. 네.
사실 근데 이번에 이제 조정되어야 할 요금이 그렇게 큰 폭이었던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또 문제는 이번에 이제 사실 그 연동제 적용을 유보한 건데, 그럼 유보하는 기준이 뭐냐?
음.
사실 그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과거에도 지적됐던 어떤 전기요금 조정의 자의성, 이게 아직도 이제 문제로 남게 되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연동제를 도입을 하겠다고 사실 엄청나게 이제 홍보를 하면서 발표를 했는데, 이게 사실 이번이 이제 처음으로 연동제를 이제, 이제 시행을 하는 이제 기회였는데, 이것을 이제 안 하다 보니까 어떤 정책에 대한 신뢰성을 크게 이제 좀 깨뜨렸다라고 사실 보여지는 거죠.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번 일을 계기로 전기요금 조정의 자의성에 대한 문제 제기를 여전히 할 수밖에 없게 되고 또 하나는 정책의 신뢰성까지도 어, 좀 훼손이 됐다.
네.
사실은 정연제 박사님이 우리 방송에 오셔서도 이 연동제에 대해서 엄청나게 설명을 해주셨고 어, 다른 여러 자리에서도 이 제도에 대한 제도 개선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또 팀장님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했는데 정부는 그러면 왜 이런 결론과 결정을 내렸을 것으로 보세요?
네. 음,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물가를 잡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를 보면은 이제 거기 수백 가지의 이제 물품들이 있고 각각의 이제 품목별로 이제 가중치를 둬가지고 물가 지수를 계산을 하는데, 지금 전기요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니까 나름 이제 사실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이 전기요금을 정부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없는 것이었다라고 하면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라고 좀 물어보고 싶은 거죠.
네.
사실 물가지수를 구성하는 품목 중에 이제 대부분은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이 되니까 정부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들이 많고, 예를 들어서 이제 휘발유랑 그다음에 이제 경유 같은 것들도 이제 전기요금이랑 사실 가중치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높은 가중치를 갖고 있는데, 사실 정부가 뭐 물가를 잡겠다고 휘발유랑 경유 가격을 마음대로 조정하는 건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음. 그렇죠. 음. 네. 음.
기껏해야 거기에 붙는 세금 정도를 좀 어떻게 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 이거는 이제 전기요금 결정 체계에 정부가 너무 많이 개입하고 있다. 이게 제일 큰 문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금리도 오르면 사실 어, 개인 대출자로서는 부담스럽고 싫은데 또 금리가 너무 낮으면 그게 전체적인 경제 돌아가는 데 있어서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전기요금도 어, 좀 적절한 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박사님께서 전기요금 결정체계에 정부가 너무 많이 개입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하셨는데 그게 왜 나빠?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께 뭐라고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 사실 이제 이게 뭐 <laughs> 이게 전기요, 전기가 이제 우리가 이제 필수적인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재화인 거는 분명한데 중요한 거는 이 전기를 만드는, 만들어서 판매하는 회사 한전도 사실은 주식회사거든요.
네. 음, 국가기관이 아니다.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정부가 세금으로 운영하는 이제 회사였다. 그러면 사실 이렇게까지 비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 주식회사라면은 사실 좀 이제 그 이번에 이제 전기요금 동결을 해가지고 제일 큰 피해를 이제 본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한전의 주주분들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음. 주가가 좀 많이 하락했죠?
네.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이제 주식회사의 어떤 주식회사에서 <laughs> 만드는 상품의 가격을 정부가 임의대로 이렇게 조정을 하게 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한전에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이 이제 없어지겠죠.
음.
그리고 이렇게 되면 사실 앞으로 우리가 이제 그린 뉴딜이라든가 탄소 중립 때문에 전력 산업에 이제 투자해야 할 비용이 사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데 이제 그런 이제 그 자본들을 또 어떻게 이제 마련할 것인가.
음. 네. 음.
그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의 이제 전력의 공급 안정성을 이제 저해하는 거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음. 음.
만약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할 거라면 저는 만약 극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주식시장에 지금 상장되는 한전은 이제 상장 철폐를 하고 정부가 모든 이제 주식을 다 이제 매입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뭐 이렇게까지 비판을 뭐 못 하겠죠, 사실은.
네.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데, 어, 정부가 이렇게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 게 과연 타당한 것인가라고 좀 비판을 제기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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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이번 전기요금 동결로 한국전력 주가 하락이 있었고요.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한 계산도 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전기요금 동결된 어제 바, 발표됐잖아요. 사 점 팔 퍼센트 빠졌으니까 그래도 좀 꽤 빠진 겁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박사님 말씀은 주식회사인데 주식회사에서 만드는 전기에 관한 가격을 정부가 이렇게 너무 개입하다 보면 경제성을 잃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국민 생활에 꼭 필요한 전기를 생산하는 일 자체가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 장기적으로는 정부가 너무 많이 개입해서는 안 된다.
네.
시장 원리에 어느 정도는 맞춰줘야 된다.
네.
그 말씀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기 원료가 되는 이른바 이 원가가 얼마나 올랐고 그 오른 원가를 기준한다면 이번에 이 분기 전기요금은 얼마가 올랐어요? 적당한 수준이라고 보세요?
이게 뭐 제 견해를 뭐 말씀드릴 필요도 없는 게 어제 이미 한전에서 이제 발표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분기 연료비 조정 단가 선정 내역을 한전 홈페이지에 게시를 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아까 이제 기준 연료비랑 실적 연료비의 이제 차이를 가지고 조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분기에 적용할 연료비 조정 단가를 실제로 계산해 보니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이 원이다.
음.
그러니까 이 말은 기준 연료비 대비 이제 영 점 이 원 정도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제 사실 지난 일 분기에 이미 이제 삼 원을 인하했었거든요.
네.
그래갖고 차이만큼인 이 점 팔 원을 이번에 다시 이제 올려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이게 그러면 실제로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제 따져보면은 어, 지금 보통 도시에서 이제 사 인 가구 평균 전력 소비량을 우리가 삼백오십 킬로와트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가구들이 이제 지금 내는 전기요금이 사만 칠천오백 원이더라고요. 지금 부가가치세랑 전력산업기반기금을 제외하고 순수하게 전기요금으로 내는 게 사만 칠천오백 원인데 만약에 이제 연료비 조정을 실제로 해서 한전에서 계산한 것처럼 이 점 팔 원을 만약에 이제 사월부터 올린다라고 했으면은 구백팔십 원을 이제 추가로 내야 되는 거죠, 사실은.
네. 음.
근데 사실 이게 물론 이제 돈을 조금이라도 더 내는 건 누구나 다 싫어하겠지만은 사만 칠천오백 원 내는 거에서 구백팔십 원 내는 게 사실 이게 글쎄요, <laughs> 이제 보는 사람들의 시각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지금 그렇게 이게 네, 좀 네, 네, 뭐.
음. 그렇게 큰 가격은 아니네요. 그렇게 큰 인상 금액은 아니에요. 제가 봐도. 제가 사 인 가구인데.
근데 문제는 요걸로 인해서 발생하는 손해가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이제 작년에 한전이 이 분기 때 전력 판매를 했던 거를 가지고 대략 계산해 보면은 한 삼천삼백이십억 원 정도 되거든요.
음. 네. 아, 그거를 한전이 추가 손실을 떠안아야 되는 구조인 거죠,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는 상황이어서 이게 지금 바람직한 것인가 계속 좀 의문을 갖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음. 음. 네. 근데 또 일각에서는 한전이 실적이 좋아서 전기요금 인하 여력 아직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이번에 정부에서 전기요금 조정을 이제 안 해주면서 내세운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이제 지난 일 분기에는 이제 그 과거에 우리가 작년에 연료비가 좀 많이 낮았었기 때문에 이제 계산을 해봤더니 십 점 오 원을 내려줬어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제가 이제 연료비 조정 단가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원에 이제 그 제한이 설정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십 점 오 원을 다 내려준 게 아니라 이제 삼 원만 내려줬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안 내려준 이제 좀 미조정분이 좀 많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이번에 좀 이제 한전이 좀, 좀 떠나라 약간 이런 취지였는데, 이게 정확히 연료비 조정요금 이제 그 도입 취지에 맞지 않는 거죠.
음.
왜 그러냐 하면은 이제 과거에 연료비 연동제 도입하기 전에 이제 상황을 보면은 이제 연료비가 올라서 전기요금을 좀 이제 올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아, 물가 상승 우려가 있으니까 일단 전기요금을 동결하자라고 했었고, 그 뒤에 또 연료비가 하락하면은 아, 과거에 우리가 요금을 올려줬어야 됐을 때 안 올렸으니까는 이번에 또 안 내리자 그렇게 했었고, 또 다시 연료비가 올라가면은 아, 그때 전기요금을 내렸어야 되는데 안 내려갖고 한전이 좀 흑자가 많이 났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또 이제 좀 소비자들한테 혜택을 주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전기요금이 이제 어, 탄력적으로 변하지 못하고 경직적으로 연료비와 무관하게 이렇게 결정이 됐었거든요.
그러네요. 음. 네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도매시장 가격이 소매시장 가격에 반영되지 못하는 이런 문제가 발생했고, 이런 경직적인 요금 체계가 바람직하지 못하다라는 비판이 많이 있어가지고 연료비 조정 요금제를 도입한 건데, 지금 이번에 내세운 논리가 정확하게 과거에 했던 그런 어떤 행동들을 똑같이 반복한 거죠.
어.
그래서 이게 좀 바람.
음, 그러니까 계속해서 박사님 지적하시는 것처럼 자의적으로 하지 말고 어, 기준을 만들자.
네.
그게 그 연동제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기준을 우리가 두고 이런 규칙에 따라서 행동하기로 했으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이건 뭐 하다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좀 뒤집, 말을 뒤집어 버리니까는 사실 좀 이제 좀 실망감이 크다 이렇게 좀 보여지죠.
그렇죠. 네. 자, 어, 앞으로도 정부가 그럼 계속 이렇게 전기요금을 동결할 것인가? 제가 보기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코로나 상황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유가도 오를 테고 음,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 그러니까 뭐 지금처럼 연료비가 계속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 계속 된다면 당연히 이제 전기요금이 인상되어야 할 걸로 이제 보이는데, 또 물가를 관리하려고 하는 어떤 정부의 의지가 이렇게 또 강하다면은 삼 분기에도 동결하지 않으리라는 그 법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특히 이제 지난 일 분기에 이제 실적 연료비 뭐 십 점 오 원을 내려줬어야 되는데 우리가 삼 원밖에 안 내려줘서 좀 남는 부분이 많이 있지 않느냐, 그 논리를 가지고 이번에 이제 전기요금을 동결했는데 그 또, 그 논리를 똑같이 삼 분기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한전에 이제 작년에 그 영업이익이 연결 기준이긴 하지만 이제 사조가 넘게 나서 뭐 많은 분들이 보시기는 아, 한전 돈 많이 벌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는 그런 논리를 내세워서 이번에 뭐 연료비가 많이 오르긴 하지만은 뭐 너네 작년에 돈 많이 벌었으니까 뭐 또 좀 여러 가지 힘들고 하니까 국민 경제가 계속 삼 분기에도 동결해라라고 하면은 사실 뭐 <laughs> 그렇게 못할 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럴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세요.
네.
지금 요금제 개편은 연료비 연동제라는 큰 흐름은 잡힌 거고, 근데 결국은 뭐 전기요금 결정 과정에 정부에서 한전에 이렇게 압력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방침을 주는 이 시스템 자체가 좀 문제라고 지적하시는 것 같아요.
네, 뭐 그 시점 자체도 사실 문제고 요렇게 하는 게 그 과거와 전혀 달라지지 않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십이월에 그 전기요금 개편하면서 보도자료에는 이제 드디어 우리나라 이제 원가연계형 전기요금 체계로 개편됐다라고 했는데 이거 뭐 이렇게 지금 <laughs> 하는 상황이니까 사실 그때 이제 십이월에 요금제 개편이 됐을 때 많은 전문가들의 이제 반응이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음.
첫 번째는 그동안 오랜 숙원이었던 어떤 전력 산업계에서 가장 큰 숙제로 여겨졌던 연료비 연동제가 도입이 됐구나, 그래서 환영한다라는 반응이 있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때 이제 정부가 요금 조정을 유보할 수 있는 이제 유보 조항을 설정을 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또 정부가 남용하지 않을까 우려스럽다라고 했었는데 이게 삼 개월 만인데 바로 현실이 된 거죠.
아. 그게 현실이 됐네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결국은 이제 요금제를 어떻게 개편하느냐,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진 것 같고요. 왜냐하면은 연동제가 필요하다고 해서 연동제를 도입을 해봤더니 또 이렇게 이제 전기요금을 동결해 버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요금제를 어떻게 개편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는 전기요금 조정 과정을 좀 어떻게 체계적으로 또 우리가 이제 규제 체계라는 걸 말하는데 그런 독립성 확보가 좀 시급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 분기 전기요금 동결에 대한 여러 가지 분석과 의미 에너지경제연구원 정연제 연구위원과 짚어봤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